여기는 이렇게 광어가 막 돌아다니고 있어요. 이 손으로도 잡을 수 있어요. 와, 신기하죠?
웬만하면 먹어도 괜찮을 거예요, 저거.
이렇게 고기가 많은 신지입니다. 저거 미역국 끓여 먹어도 맛있는데 제가 안 잡았어요. 아, 정말 아름답죠? 자, 하늘 좀 보세요. 거기에서 투망치는 이호투망, 멋지게 인생을 살고 있는 이호투망. 오늘도 고기를 잡으러 왔는데 고기를 많이 잡았어요. 꽁치도 잡고 전어도 잡고 숭어도 했다 먹고 그것도 잡고 놓치고. 아, 잡힌 것 같아? 이제 다 나가버렸나? 없다, 없어, 없어. 어이, 들어왔다, 들어왔어, 이거. 조심해야 들어왔어, 들어왔어, 들어왔어. 들어왔어요, 들어왔어. 전어가 들어왔습니다. 어이구, 많이 들어왔네. 이거 전어가 들어왔습니다. 어이구, 전어 좀 밖에서 갖고 올게, 뭐. 내가 갖고 올게. <laughs>